반갑습니다. 다시 건전한 삶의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저는 11년간 음주운전 면허구제 업무를 해왔습니다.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카페에 주신 질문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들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하고 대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모두 무료 답변입니다. 음주 측정 거부 양형자료 뿌뀨님, 음주 측정을 하였으나 술 마신 상태라 호흡이 딸려 측정을 못했습니다. 불 켜고 동영상을 찍는 것 같았고 두세 번 정도 불었던 것 같습니다. 채증자료죠. 애초에 취한 상태로 대리운전을 부른 줄 알고 있었고 운전을 안 했는데 왜 측정을 하냐며 화내고 소리 지른 것 같습니다. 음주운전 근절 실천 서약서, 무면허운전 근절 실천 서약서, 금주 서약서, 등본, 월급명세서, 원천징수 영수증, 재직증명서, 1년 대리운전 내역서, 반성문 3장, 부동산 월세계약서, 탄원서, 회사에서 집까지의 지도, 서류나 챙겨야 할 게 있을까요? 추가로 이렇게 써있네요. 측정 거부로 적발이 되는 경우에 대부분이 경찰에게 화를 내요. 이성적으로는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경찰 입장에서도 가장 빠른 수단이 뭐겠습니까? 측정 불응죄로 처벌을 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측정 거부를 하게 되면 면허 구제도 쉽지 않아지는 건 물론이고 거기에 벌금도 상당히 세지기 때문에 이 지점을 확인하셔서 측정 거부죄를 저지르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보면 음주운전 근절 실천 서약서, 무면허 운전 근절 실천 서약서 등등 해서 쭉 나오는데 이것들은 이제 모두 양형자료에 해당이 되니까 시청자분들께서도 확인해 주시고요. 다만 회사에서 집까지의 지도는 면허구제를 신청하실 것이 아니라면 의미가 없으니까 빼주셔도 됩니다. 지금 보면 부채에 대한 서류와 부양가족에 대한 서류가 빠져 있는 것 같은데 같이 넣어주시면 양형자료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 모두다행정사 카페에서는 양형자료 매뉴얼을 비롯해 면허구제를 위한 매뉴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아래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넘어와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